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네이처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육 점 이구 퍼센트 하락폭이 좀 세게 나오면서 이만 사천육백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이백십일만 주가량 나왔고, 네이처셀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좀 하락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저께가 마이너스 구 점 이오 퍼센트, 오늘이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나오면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처리하면서 이십 일 날에 올렸었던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폭을 대부분을 반납을 했습니다. 네이처셀이 차익 매도를 충분하게 다 시킨 걸로 보이고 있고요. 오늘 바이오 섹터가 전체적으로 조금 수급이 안 좋았습니다. 그 이유가 이 부분 때문입니다. 셧다운 기간이 조금 장기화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장기화 속에 강경 발언 이어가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민주당하고 싸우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우리나라는 지수상으로 봤었을 때는 그동안에 에스앤피 오백을 봐도 셧다운 기간 때는 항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십이 일간의 셧다운 기간을 가졌었던 때는 십 퍼센트대 에스앤피 오백이 올랐다가 하루 평균 등락이 영 점 사칠 퍼센트가 올라갔었고, 지금 이게 가장 최근이죠. 그 이천십팔 년도 때도 이 일간의 셧다운을 가졌는데 영 점 팔일 퍼센트 부분에 대한 에스앤피 등락이 나왔다 영 점 사 퍼센트가 이게 하루 평균 등락으로 올라갔는데, 바이오 섹터는 좀 다릅니다. 바이오 섹터는 뭐가 다르냐면 에프디에이 부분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 가장 최근이죠. 아까 보여드렸던 이 기간 때, 셧다운 기간 때 에프디에이가 어떻게 좀 대응을 했었는지, 그리고 이 부분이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걸 먼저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 부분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써져 있어요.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약 이십사 일간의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 입법부 간의 이천십구 년 정부 예산 관련 갈등으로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이어지면서 미국 식품의약안전국 에프디에이의 운영과 신약 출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됨이라고 해가지고 나왔던 건데, 정부 셧다운 시 원칙적으로 에프디에이의 업무는 중단되어야 하나, 원칙이 중단을 해야 돼요. 근데 에프디에이 국장 스콧 고틀리스에 의하면, 고틀리브에 의하면 제약사들과 의료기기사가 지불하는 신청 비용으로 인해 셧다운제 중에도 에프디에이 직원의 약 오십 퍼센트를 계속 고용할 수 있다고 함. 하지만 해당 금액으로도 에프디에이는 약 오 주밖에 운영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에프디에이 내에서는 셧다운 이전에 제출된 신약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만 심사를 하고 있으며, 그러니까 셧다운 이전에 제출한 거에 대한 것만 심사를 하고, 셧다운 기간 중에는 새로운 어플-, 어플리케이션이나 신청 비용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거에 대해서 심사를 해줘라는 것만 진행을 할 수 있고 새로운 거는 못 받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네이처셀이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혁신치료제 지정으로 미국 신약 허가 발표 가속화 전략 발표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에프디에이 혁신치료제 지정, 국내 허가는 아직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임상 삼 상 부분에 대한 결과 부분이나 이거에 대한 진행 상황이 에프디에이하고의 조율 처리로 인해서 발표 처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일정이 조금 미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측 가능한 에프디에이는 필연적 선택해가지고 결국에는 네이처셀도 이 조인트 스텝 부분에 대한 거를 미국에다가 신약 신청을 해가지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다음에 미국에서 판매 처리를 하려는 거를 계속적으로 이 그 미국 측에다가 이제 요청 처리를 하는 거고, 내, 빠르면 내년도에 미국에 삼상 착수를 한다라고 하는데 저 에프디에이가 계속 멈춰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일정 자체가 계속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그런지 오늘 셧다운 부분 때문에 다른 섹터들은 전체적으로 다 올랐는데 바이오 섹터만 조금 셀트리온도 빠졌고 여기 보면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도 빠졌고요. 반등폭이 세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다른 섹터들은 에이치엘비나 뭐 펩트론, 네이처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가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건 시장의 전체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또 반대로 생각하면 금리 인하 시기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 측에서는 금리 인하에 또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급격하게 진행이 되면은 바이오 섹터는 수급이 세게 들어올 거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의 매도가에 대한 출회 정도면은 하락폭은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보고 있어요. 거기다가 오늘 이 수급을 보면은 이 하락폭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오비브이씨는 오히려 올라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왔다라는 건데 이 네이처셀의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여기죠. 삼만 사천 원 구간에서부터 여기 보시면 삼만 원 구간까지죠. 정확하게는 이만 칠천육백구 원 구간까지인데 여기에서 이 하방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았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 정도 된다면 이제 하방폭이 막혔다. 그동안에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씨가 빠질 때 주가 하락폭이 나오고 오비브이씨가 올라갈 때 다시 한번 주가가 장대양봉으로 올라가고 또다시 오비브이씨가 빠지니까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나왔고 여기서도 주가의 하락폭이 오비브이씨랑 같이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이처셀은 다른 종목과 다르게 핵심 물량 처리, 특히나 상방에 있는 물량 자체가 매수 매도가를 때려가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세게 나오고 적게 나오고 그래요. 아니면 올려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렇게 오늘 주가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받아 먹었다라는 거는 여기에서부터 반등폭을 키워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용잔고도 고개를 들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용잔고까지 고개를 치고 올렸다라는 거는 여기에서 반등폭이 나왔을 때 장대양봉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딱 구간을 나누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 하한가를 나눴던 구간이 딱 맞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눕니다. 여기가 이 구간하고 여기 이렇게 두 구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 이 구간에 진행됐었을 때 여기 하단 구간에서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하방폭에서부터 반등을 시켰잖아요. 그때 여기를 돌파해줬을 때 장대양봉 형태로 이 구간을 돌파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수급 상태가 계속 상방 포지션으로 가, 가져가면서 여기하고 동일선상에서 오비브이씨가 이렇게까지 올라왔어요. 그쵸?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제 완전히 하한가를 때려 맞으면서 갭하락까지 나왔는데 여기서도 이 매물대 구간을 갖다 복귀 처리를 하려고 했다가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이렇게 쭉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여기에서도 윗꼬리, 지금 여기에서도 윗꼬리, 여기에서도 윗꼬리 부분에서 매물대선이 딱 걸려 있어요. 지금 그러면서 여기에서부터 조정폭이 나왔으면서 투매가 나왔는데 지금 이 상단 포지션에서 이 구간을 잡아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신용잔고 부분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반등폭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이, 이 매물대선인 이만 사천 원 구간을 넘어가면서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외국인 수급이 매도가를 계속 때리는 게 아닙니다. 이걸 보시면 매도 때렸다가, 아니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매도 진짜 소량 나갔죠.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매수 때렸다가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가를 때리지 않고 그냥 이평선 부분을 지켜가면서 비중 조절 처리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랬는데 그랬더니 이제 기관들은 어차피 외국인 따라잡기, 기관들은 외국인 따라잡기, 기관들은 외국인 따라잡기, 외국인 따라잡기, 외국인 따라잡기, 이때만 반대 매매를 했었는데 여기서 물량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느 정도 조절을 해도 어차피 똑같단 말이죠. 이런 형태가 왜 나오는 게, 이걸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의 선물 계약권이 상방으로 올라왔어요. 오늘 열 시에서부터 지금 계속적으로 순매수대로 돌아섰거든요. 오늘 오전에 내리치다가 그러다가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고개를 들고 올라왔어요. 여기 보시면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는 하방으로 내렸단 말이죠. 그러면서 코스피 쪽이 비차익 매수세를 갖다가 아홉 시 이십 분부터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보면 코스닥 쪽에 대한 게 비차익 매수세를 다시 들고 오기 시작을 했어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외국인들의 현재 롱 계약권에 대한 계약권은 만 팔천구백 계약권이에요. 숏 계약권에 대한 계약권이 지금 천팔백 계약권이었다가 최근에 삼천 계약으로 늘었다가 이천칠백 계약권으로 다시 또 떨어졌어요. 오늘요. 이게 지수를 갖다가 상방으로 올리면서 사천 포인트까지 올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매수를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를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이 청산이 나오면 안 돼요. 이게 청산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어차피 이득은 또이또이 아닙니까? 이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리면서 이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 거예요. 해당 섹터가 반도체하고 이차전지하고 조선하고 원전하고 스테이블 코인하고 바이오하고 로봇 관련돼 있는 주를 갖다가 순환매장세를 이 안에서만 돌려요. 지금 그래서 바이오 섹터가 하방권에서 눌려 있어요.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가 눌려 있었을 때 제가 잡으라고 했었을 때 이 수급 부분에 대한 걸 굉장히 많이 보셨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면서 이차전지 담고 에코프로가 지금 제가 이 채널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한 두 배 가까이가 올라가 버렸어요. 지금 보면은 이 바이오 섹터 보세요. 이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가를 때리면서 계속 물량을 출회시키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기관들은 따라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들의 지금 예탁자금이 칠십팔 조예요. 융자잔고가 이십삼 조 원이란 말입니다. 기관들이 물량을 때려가지고 개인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따라잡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순환매장세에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겠죠. 어차피 오늘 이 수급만 눌렀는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 거래 이상을 누르고 있을 때가 없었어요. 여기도 보시면 네이처셀이, 자 보세요. 하락폭에 대한 건 이 거래일이죠. 올라가는 건 계속 가져가죠. 여기에서 하락폭 조정선 나왔다가 또다시 반등 처리시키죠. 이 정도의 하락폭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올라갔던 거에 대한 다 반납 처리는 못 시키고 하방을 막아주기 때문에 반등권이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외국인 들어오면 기관들 따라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 신용잔고가 살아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외국인 들어오면 기관들의 포지션이 올라가고요. 그럼 신용잔고가 올라가고 신용잔고가 올라가면 거래량이 터지게 돼요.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여기가 장대양봉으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 이 포지션에 대한 수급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대부분이 적용이 되는 거지만 아주 기초적인 건데도 불구하고 네이처셀이 그걸 잘 이행해주는 회사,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서 빠지려고 할 때마다 지금 보시면, 자 보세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장대양봉이죠. 떨어질 때는 얇은 봉이에요. 주가가 올라갈 때 장대양봉이죠. 그것보다 떨어질 때는 더 얇은 봉이에요. 주가가 올라갈 때 장대양봉이죠. 떨어질 때는 이것보다 캔들이 더 얇아져요. 이게 왜 그럴까요? 오비비씨가 하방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아래꼬리에서 수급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여기 보이시는 삼만 육천 원 구간까지 충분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이 기술적 반등으로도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갔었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조절하면서 차익 매도로 때리셔도 충분해요. 지금 보면은 다 동일선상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아래꼬리 수급, 수급, 수급. 그쵸? 여기도, 여기가 그러니까 매물대선이죠. 매물대선, 매물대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만 이천 원 돌파해가지고 이 구간까지도 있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 구간 터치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여기서 박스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수 타점, 단기 차익 매도 여기서 추가 매수 가져간 다음에 조인트 스텝 부분에 대한 진행 부분이 된다라고 하면 위로 올려칠 거고, 그 부분에 대한 게 일정이 밀린다라고 하면 하락폭으로 나올 거니까 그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계속적으로 추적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 제가 왜 빠질까? 오늘은 실질적으로 빠질 이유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섹터 자체로 순환매 장세가 돌기 때문에 이게 빠진다? 그런 기에는 너무 하락폭이 큰 거예요. 펩트론도 삼 점 사구 퍼센트가 빼버렸고요. 네이처셀도 육 점 이구 퍼센트가 빠지고 에이치엘비도 삼 퍼센트대가 빠졌단 말이에요. 그냥 대형 기업들만 좀 안 빠졌어요. 덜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왜 굳이? 왜? 아니 이 셧다운 기간 때는 전체 다 올랐고 오늘 전체적으로 반등 처리시키면서 조선, 저기 뭐 로봇 같은 경우에도 조금 올라가고 반도체도 반등시키고 이차전지도 올리고 조선 같은 경우에 들어가고 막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다 들어왔는데 왜 바이오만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 에프디에이 부분 때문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다라고 했었을 때는 저거는 어차피 회복이 되고 지금 보니까 요번 주에 원래 셧다운이 마감 처리가 되려다가 연장 처리가 된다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요번 주 내에 끝나요. 그러면 오히려 이 수급은 더 빠르게 반등 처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부분은 타점 부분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분봉을 봐도 여러분들 이게 빠지는 추세가 아니에요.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 갖다가 깨지 않는 모멘텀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면서 하방 구간에 다시 매집선 형성되고 여기 최하방 구간에서 잡았다가 올려치는 수급을 똑같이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대응 처리를 빠르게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여러분들 이거 엠알오 부분이랑 엘엔지 부분에 대한 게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수주권이 나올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 대응 처리하셔야 됩니다. 이십구일 날짜부터 삼십 일 날짜 사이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방문을 하는데 북한하고 조선 때문에 오는 겁니다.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도크가 다 찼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도치를 받는 거에서 가격을 올려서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가니까 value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 V자 반등 나오기 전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고요. 매수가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삼공구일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으시기 바라고요. 오늘, 오늘 보니까 네이처셀 뭐 이사회 등록 부분 해가지고 라정찬 어, 대표랑 이제 정상목 사내이사 선임 부분에 대한 게 나왔더라고요. 뭐 크게 주가에는 반응할 건 아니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네이처펠 줄기세포 규제 완화 기대 좀 급등이 나왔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정부 측에서 어떻게 할지 부분에 대한 게 명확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우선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그냥 기대감으로 올라간 간 거여서 이런 차익 매도가 나오는 것도 당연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시장 자체의 수급은 상방 포지션이고 특히나가 외국인들이 따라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빠르게 올라갈 거니까 그 순환매 장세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바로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네이처셀은 오늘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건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